사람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그것을 추진하는 데에 여러 가지 예기치 않는, 예상하지 못하는 일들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목표를 세운 후에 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아 실패할 것이다, 이걸 하면 안 될 것이다, 이걸 하면 완전히 망할 것이다, 이렇게 낙심하고 불안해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미리 실패할 것이다, 망할 것이다 생각하고 낙심하고 포기해버리면 어떤 일도 이루기가 어렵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불가능을 가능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불가능하다, 안 된다, 이런 말에 찬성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이든지 믿음을 가지고 할 수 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할 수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대개 핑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돈이 없어서 못합니다. 나이가 많아서 못합니다. 물려받은 재산이 없어서 못합니다. 배운 지식이 없어서 못합니다. 환경이 좋지 못해서 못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절대로 안 된다, 못한다, 여러 가지 핑계를 대지 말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런 말씀을 부여잡고 반드시 시행하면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특징은 안 되는 것을 되게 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사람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안 되는 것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코로나 십구라는 홍해바다가 가로막혀져 있습니다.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뒤로 물러설 수도 없습니다. 이러한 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홍해바다 앞에서 기도했던 모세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코로나 십구라는 홍해바다를 열어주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능력 주시는 자 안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다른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해내는 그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남들이 하지 못하는 것을 해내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